회장의 대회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라톤 동호인 여러분, 제천 시민과 전국 마라톤 동호인들이 많은 참여로 제천 십육 회 제천 의림지 삼한 초록길 알몸 마라톤 대회를 개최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하며 이천이십사 년 십육 회 제천 의림지 삼한 초록길 알몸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제천 알몸 마라톤 대회는 제벨이라 불리는 추위 고장 제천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해 십육 회를 맞이하여 점점 더 많은 분들이 관심과 참여하고 있습니다. 삼한시대부터 내려오는 의림지 주변을 달리고 알몸 마라톤 레이스를 펼치는 장소입니다. 알몸 마라톤 대회는 심신을 단련하고 친목을 도모하는 스포츠 축제입니다. 또한 추운 날씨와 힘든 레이스를 통해 자신의 한계를 극복했다는 자신감을 업그레이드시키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제천 알몸 마라톤 대회는 춥지만 달리기 좋은 대회로 평이 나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참가자분께서는 부상 없이 각자 희망하는 목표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대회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들이 인내와 열정과 끈기를 가득 찬 레이스를 통해 동료 러너들과 함께 우정을 나누는 축제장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제천 육상연맹은 대회에 참가하신 마라토너 분들과 자원봉사자, 많은 도움을 주신 기관단체, 그리고 대회 성공을 위해 애써주신 제천시와 제천시 체육회 관계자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제천 의림지에서 멋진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습니다. 어, 근데 많은, 워낙 많은 내빈들이 참석을 하셨기 때문에 일일이 소개는 못 해드리고요. 많은 기관과 또 우리 시의원들 그리고 국회의원 후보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그냥 있는 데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우리 내빈 여러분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와, 감사합니다. 아, 일일이 소개를 어, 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대회 운영상 어쩔 수 없다는 사실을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우리 제천을 대표하는 김창규 제천시장님의 축사 말씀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제천은 사계절 스포츠의 메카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연치유의 도시, 건강의 도시, 그리고 우리 제천은 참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그리고 제천 푸드, 맛의 고장입니다. 우리, 우리 전국에서 여러분들 참석하셨는데 오늘 하여튼 최고의 축제의 날이 되기 바랍니다. 한번 주위를 보십시오. 우리 용두산, 까치산, 의림지로 아우러진 이 멋진 풍경 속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최고의 희망과 그리고 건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엄태영 의원님하고 이정임 의장님, 안성국 체육회 회장님과 함께 여러분, 외지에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조심하십시오. 오늘 길이 많이 미끄러운데 에, 특히 건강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안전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최고의 축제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정임 시의장님 축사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입니다. 제베대라고 불리는 우리 제천 의림지에서 제십육 회 의림지 삼한의 초록길 알몸 마라톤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애를 써주신 제천시 육상연맹 최승철 회장님과 임원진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김창규 시장님과 엄태영 국회의원님, 제천시 체육회 안성국 회장님을 비롯한 체육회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제천시 의회 의원님들과 시도의원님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제천을 찾아오신 우리 마라톤 매니아 분들과 제천 시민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고 안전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완주하십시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엄태영 국회의원님의 예, 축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제천 시민 여러분, 또 멀리서 제천을 찾아주신 예, 우리 마라토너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예, 삼한시대에 축조된 의림지의 이 천년의 숨결을 함께 마시면서 여러분 올해 십육 회 의림지 삼한초록길 알몸 마라톤 대회 참, 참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예, 올해는 특히 갑진년 청룡회입니다. 여러분 저 뒤에 보이는 산이 용두산인 거 아시죠?
장하다 우뚝 솟은 용두산 아래 여러분 청룡의 기운을, 용두산의 기운을 받고 올 한 해 값진 한 해, 건강한 한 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전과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천시 체육회 회장 안성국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자, 추우시죠? 자, 알몸마라톤 화이팅! 화이팅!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